오, 이렇게 올리고 약간 그런. <laughs> 음, 저는 안녕하세요. 일본에서 온 세이나라고 합니다. 저희 유튜브도 구독해주세요. 저는 K-pop 노래는 소녀시대하고 빅뱅하고 그리고 비원에이포 <laughs> 노래를 좋아해요. <laughs> 춤출 수 있는 약간 그런 노래? 처음에 들었던 거는 중학교 일 학년 때? 그래서 몇 년 전이지? 칠 년 전? 팔 년 전? 그전 그 소녀시대랑 칼라를 처음에 한창 일본에서 유명했거든요. 텔레비전 많이 나오고 그렇게. 그래서 그때 처음에 알았어요. 약간 한국 아이돌? 음, 처음에 알았어요. 그때는 저는 소녀시대 Gee를 처음에 텔레비전에서 들었는데 그 후에 완전 마음에 들어가지고 계속 소녀시대를 찾고 약간 데뷔 노래나 약간 오도 많이 들었고 블랙핑크나 트와이스 그리고 비티에스 그렇게 인기 많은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소녀시대예요. 이 소녀시대 노래는 약간 Gee랑 지니랑 그리고 미스터 택시 약간 그런 노래들이 완전 유행했어요. 처음에 봤을 때는 Gee 노래였는데 근데 그때 아홉 명이 완전 다 예쁘고 그리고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좋고 스타일도 완전 좋았으니까 우와 대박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저는 댄스 동아리였는데 거기에서 춤추거나 그렇게 했어요. 지니 일본에서 약간 없는 뮤직비디오였고 약간 일본 아이돌이랑 너무 달랐어요. 그래서 매력이 있었고 좋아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일본 방송에 엠스테라는 일본에서 제일 유명한 음악 방송이 있는데 나오는 거를 처음에 봤어요, 저는. 음. <laughs> 거기는 지금 인기 많은, 유행하는 노래를 다 소개하는 그런 방송이에요. 한국 드라마도 유행했고 케이팝도 유행했고 했으니까 약간 한국 스타일, 한국 패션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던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칼라예요. 약간 칼라는 미스터 그 엉덩이 이렇게 하고 <laughs> 하는 댄스랑 제트 코스터 러브 그 노래를 완전 유행했던 것 같아요. 칼라 처음에 봤을 때는 미스터였고 그냥 칼라가 나와서 일본어만 말하고 약간 요즘에 유행한다 이런 소개하는 그런 방송에서 봤는데 막 일본어 하는 것도 봤고 그리고 거기서 조금 미스터를 보여주고 그렇게 했던 걸 처음 봤어요. 근데 제가 아마 초등학교 이 학년? 일 학년? 그때쯤에 완전 인기 많았어요. 그리고 제트 코스터 러브인 것 같은데 뮤직비디오가 완전 예쁘게 <laughs> 생겨서 막 화장하고 그렇게 하는 뮤직비디오였어요. 음. 텐션 너무 높은 약간 그런 노래잖아요. 그래서 그거 들으면 우후 이렇게 <laughs> 칼라가 완전 그 일본어 잘하고 그렇게 방송에서 일본어로만 말하고 하고 있었을 때 완전 놀랬어요. 그거를 K 한국 아이돌인 줄 알고 완전 뭔가 기뻤어요. 일본어 할 수 있는 게 완전 대단했고 바지 약간 크게 큰 바지 같은 거 여기 하나만 올리고 약간 그런 <laughs> 세 번째는 빅뱅이에요. 빅뱅은 완전 일본에서 유명해요. <laughs> 케이팝 중에서 제일 유명한 것이 빅뱅인 것 같아요. 빅뱅 그 판타스틱 베이비? 그게 완전 유명해요. 일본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 없을걸요? <laughs> 그 정도? 빅뱅도 한 중학교 때? 음, 처음에 봤는데 근데 카리스마 완전 많이 나고 처음에 봤을 때 완전 헉, 특이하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빅뱅 콘서트 일본에서 완전 많이 해, 하는데 콘서트가 약간 진짜 큰 돔에서 하는 거예요. 완전 유명한 가수들이만 그렇게 하는데 빅뱅도 일본에서 그렇게 약간 진짜 큰 돔 콘서트를 많이 하니까 그걸로 인기 있는 것 같아요. 도쿄돔이나 후쿠오카도 야후돔, 그리고 주변 친구들도 거의 다 팬클럽 들어가고 티켓이 구매하고 그렇게 했어요. 구매하기 힘들었어요, 완전. 헤븐, 어, 헤븐 좋죠. 헤븐은 콘서트 마지막에 꼭 불었어요. 음. 그리고 빅뱅 저 할레하레 듣고 처음에 울었던 노래예요. <laughs> 가사가 너무 좋아서 노래에 마음이 들어간다. <laughs> 많이 좋았어요. 우리 동생들도 그거 듣고 울고 있었어요. <laughs> 완전 패션 유행했어요, 일본에서. 약간 빅뱅 머리도 유행했고 빅뱅 콘서트 가면 <laughs> 사람들이 완전 화려해요. <laughs> 진짜 화려해요. 머리를 완전 그 빅뱅가 판타스틱 베이비 때 했던 것처럼 약간 여기는 빨간색이고 약간 그렇게 <laughs> 하거나 지드래곤가 하는 패션을 막 따라하고 그런 사람들이 진짜 많았어요. 네 번째는 트와이스예요. 이거 트와이스는 요즘에도 완전 인기 많은데 프로그램 했잖아요. 식스틴 하고 있을 때부터 저는 보고 있었거든요. 트와이스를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계속 보고 있었어요.
누구 응원했어요, 세이나?
저는 트와이스, 음, 저는 사나도 응원했고 춤추고 막 그렇게 했던 그때 완전 심쿵했어요. <laughs> 일본인이 그렇게 한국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 거 보면 응원하고 싶어졌고, 음. 그 트와이스 요즘에 도쿄에서 완전 유명한 하라주쿠에 제일 유명한 일공구라고 빌딩 같은 거 있거든요. 거기 완전 유명한 곳인데 거기서 트와이스 사진 막 그게 있었고 그런 거 봤어요. 그러니까 완전 유명한 사람들이만 그렇게 붙여, 붙이고 그렇게 하는데 막 나왔어요. 트와이스 일본 노래 약간 티티나 그런 것도 다 일본 버전으로 하고 완전 유행했고 뭔가 슬플 때나 그랬을 때 요즘에 일본 사람들이 이렇게 티티하고 <laughs> 그렇게 해요. <laughs> 아까 말했던 엠스테라는 제일 유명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막 나오고 그리고 일본 사람도 있으니까 노래, 아, 그 일본어도 할 수 있잖아요. 완전 자연스럽게. 그래서 거기 나오고 일본어로 막 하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요즘에 일본에 없으니까 잘 모르겠지만 트와이스처럼 따라하고 머리를 하거나 그런 사람들 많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보아예요. 보아는 일본에서 완전 유명했는데 특히 메리크리를 제일 유명했어요. 근데 제가 보아를 처음에는 한국인인 줄 몰랐어요. 그냥 일본인 줄 알았는데, 근데 그때 엄마가 아마 보아 노래를 듣고 있었어요. 그거를 들었는 게 아마 진짜 초등학교 그쯤이었는데 처음에 봤는 게 역시 내가 케이팝 좋아하게 돼서 그렇게 막 알아보고 그렇게 했을 때 본 것 같아요. 지금도 일본인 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주변 친구들이 내가 보아를 한국인이야 이렇게 하면 에? 이렇게 일본인 아니었어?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아마 예전에 활동했을 때 우리가 어렸을 때였으니까 아직까지 일본인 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보아 일본 노래는 발렌티 그런 것도 완전 유행했어요. 엄마가 노래방에서 한 거를 듣고 있었어요. <laughs> 일본어 잘하니까 예능 프로그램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보아 노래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근데 메리크리는 우리 세대도 완전 노래방에서 잘 하, 자주 하고 그렇게 해요. 케이팝 인기 있는 이유. 역시 약 춤 완전 잘 춰요. 그리고 노래도 잘하고. 케이팝 처음 봤을 때 제가 놀랐던 거는 춤을 진짜 잘 춰서 완전 놀랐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인기 많은 것 같고, 그리고 패션도 좋고 노래도 그거 들으면 힘이 나는 약간 그런 노래 많잖아요. 그래서 인기 많은 것 같아요. 오늘은 일본에서 유행했던 한국 노래를 소개해봤는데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일본에서도 케이팝 많이 펼쳐지는, 알려지는 것 같아요. 예전에 댄스 동아리 했으니까 그때 케이팝 노래 완전 많이 했어요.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바이바이.